네, 앞서 보도해드렸습니다만 오늘은 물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유엔이 정한 물의 날입니다. 물의 날을 맞아 제주의 물관리 정책의 현황과 과제 등을 짚어보겠습니다. 강봉국 제주자치도 물정책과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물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물의 날인데 아무래도 제주는 지하수에 많이 의존하다 보니 제주에서 물의 날이 갖는 의미가 좀 다른 지역과는 차별화가 있다, 이런 목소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 도는 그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가정마다 그 상수도가 보급되면서 식수 문제뿐만이 아니라 생활 편익과 산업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 그러나 그 오십, 오륙십 년 전만 해도 그 물이 매우 귀한 섬으로서 물이 흐르는 하천이 없어가지고 매일 그 물러벅으로 용천수를 그 걸어 길러다가 집에 있는 물항에 채워놓는 일이 하루에 중요한 일과였고, 특히 그 중산간 지역은 그 가뭄이 들면 봉천수가 말라버려서 그 먹을 물을 구하려 해안 지역까지 가서 물을 길러다가 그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 현재 그 제주도 물 사용량의 약 한 구십육 점 일 퍼센트를 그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어서 지하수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입니다.
그렇죠.
예, 따라서 그 지하수는 그 제주의 생명수라 불리고 있어서 지하수 보존 관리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지하수가 생명수인 만큼 매우 중요한데 그럼 이와 관련된 정책 얘기도 한번 해보죠, 과장님.
예.
그 지하수의 수량과 수질 문제 요즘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대책 마련을 하고 계십니까?
예, 현재 그 우리 도는 그 지하수의 하강이라든지 해수 침투, 수질 오염 등 물 문제가 그 새로운 그 지역사회 현안으로 부각되었습니다. 그 이렇게 그 가뭄 때마다 그 상수도하고 농업용수의 지속적인 물 부족 문제, 또 이천십칠 년 그 한림읍 상명리에 보면 가축분뇨 무단 배출 등 그 지하수의 수량 수질 문제가 발생함에 따라서 그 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제주도정의 물관리 정책의 주요 내용을 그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첫 번째로는 그 대체 수자원 이용 확대로 그 지하수 의존율을 저감하고 그 가뭄에도 지속 가능한 물 공급 체계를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그 제주 지하수 연구센터를 설치하여 그 과학적이고 그 지속 가능한 그 물관리 정책을 실현해 나가고 있으며, 그 마지막으로 그 지하수 오염 관리 강화하고 수질 모니터링 등 그 수질 개선 분야 약 삼십삼 개 과제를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음, 그, 그런데 이 지하수가 그 제주 도민분들의 삶과 이제 연관을 시켜봤을 땐 사실 정책적 부분만 해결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도민들의 참여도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그 지하수는 그 제주의 그 유일한 그 식수이자 그 산업 발전에 매우 중요한 자원이나 그 최근 그 인구 증가하고 그 산업화로 인해서 그 물 문제가 그 지속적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러한 그 문제들을 그 저희들 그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도민 참여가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예, 도민 참여를 통해서 그 지하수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이에 우리 당사자 간의 그 협력으로 인해서 물 사용량을 절감하고 지하수 오염원 관리를 강화하면서 지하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물 관리 정책 그 성공 그 저희들 그 여부는 물을 이용하고 그 물을 보존하는 실천 주체가 곧 그 도민이기 때문에 도민 참여 여부에 따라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우리 그 도에서는 도민과 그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그 거버넌스를 그 상반기 중으로 구성해서 지속 가능한 그 물관리 기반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기후변화와 좀 연관시켜보죠. 기후변화가 계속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수자원 관리 정책 방향 이 부분도 빼놓을 수 없는 문제인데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죠?
예, 그 저희들 그 기후 변화에 따라 그 강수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나 그 수자원으로서의 활용 가능한 그 강수량은 오히려 지금 감소하고 그 기온 상승으로 인해서 그 증발산량이 증가로 장래 그 물 부족 현상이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 최근 그 기후 변화로 그 물 문제가 갈수록 그 심각해지고 그 물 문제 정책 그 패러다임 전환이 지금 필요한 지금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은 그 지하수 일변도의 그 물 공급에서 그 벗어나서 대체 수자원 활용을 확대해서 가뭄 시에도 안정적인 물 공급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지하수위 또 수질, 그 이용량 등 그저 관측 데이터 구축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확대하고 그 마지막으로 유수율 제고, 그 절수기 설치 등 그 물 수요 관리 정책으로 전환해서 그 안정적인 물 이용 기반 기틀을 마련해 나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